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2020 수능특강 영어독해 11강 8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 어휘 문제가 되겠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When romantic partners, 이거는 그냥 애인이죠. 애인들이 lie, 거짓말하는 거네요. To each other, 서로에게 거짓말을 할 때 they do so, 그들은 그렇게 한다. 여기서 do so가 가리키는 것은 lie to each other이 되는 거죠. 서로에게 거짓말을 한다. Relatively often by concealing information, 정보를 숨김으로써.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이런 A를 B라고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A 자체를 말하지 않음으로써 거짓말을 하는 거죠. 거짓말을 한다라기보다는 속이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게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예를 들어서 서로 잘 사귀다가 이제 별로 얘가 싫어졌는데 말을 안 하고 막 이런 것들. 오케이. 자, 그러면 보죠. There are several reasons요. 왜 이유들이 있다. As to는 about이라고 했죠. Why liars prefer concealment. Concealment 숨김이죠. 왜 거짓말쟁이들이 숨기는 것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다. 우선 첫 번째로 they are difficult to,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이런 거 알아야죠. They는 요 숨긴 것들을 말하는 거죠. 숨긴 것들은 통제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감지하기가 어려운 거죠. 아예 숨겼으니까. 그러니까 거짓말을 했으면 이거를 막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입증할 수가 있는데 숨겨버리면 말을 안 했으니까 이건 탐지하기가 어렵죠. 그쵸? 예를 들면 뭐 아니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뭐 서로 사귀다 싫어졌는데 이건 조금 그렇고 로또가 됐어요 만약에. <laughs> 아, 이것도 그런가? 로또가 됐으면은 말 안 해버리면 예, 그냥 속이는 게 되는 거니까. 그쵸? 예. 일단 정보가 제공되면 거짓말 탐지기가 확인할 수 있다. Verify the accuracy of this information. 이 정보의 accuracy, 정확성을요. 그죠? 예, 근데 반면에 이 숨기는 경우에는 어떤 정보도 이게 중요한 거죠. 어떤 정보도 주어지지 않는다. 게다가 정보를 숨기는 것은 상대적으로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쉽죠. 정보 숨기는 그냥 말 안 하면 그만인데. 오케이? When telling an outright lie, outright lie라고 하는 것은 노골적인 거짓말을 할 때나 아니면 뭔가 과장을 할 때, 이럴 때는 거짓말쟁이는 반드시 invent a story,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럴듯하게. 근데 그 정보를 숨길 때는 그냥 아무것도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왜 이런 걸 우리가 읽고 있어야 되지? 자, 그 다음, 이거는 직접적인 그 노골적인 거짓말이나 과장을 하는 데 있어서의 또 다른 문제, 이건 흐름이죠, 흐름. 또 다른 문제. 앞에서 이 문제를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 어렵지 않은 문제였네요. 이거는. 예, 이거는 지문도 쉽네요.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전 정답은 나왔고요. 예, 됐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게 거짓말이라는 게 꼭 말을 하는 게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건 그냥 말하는 것, 말하지 않는 것 자체를 거짓말이라고 본 거예요. 예, 그렇게 그것만 이해하시면 끝나요. 알겠죠? 쉽죠? 어렵지 않고. Relatively 뭐죠? 상대적으로. Conceal 숨기는 거고요. conceal 숨기는 거 같은 게 이제 hide죠, hide. 그 다음에 반대말 reveal 요거 알아두시고. As to 뭐뭐에 관하여 about이 about 이거 기억하세요. 많이 나옵니다. 이거는 시험 문제에 나올 건 아니지만 많이 나와요. 지문에. 그 다음에 detect 감지하는 거죠. Verify 알아서 입증하다, 확인하다, 입증, 확인. Accuracy 정확성. Contradict는 반박하다. 원래 모순되다 이런 뜻은 반박하다. 이것도 같이 알아둘게요. Support랑 contradict 잠깐 정리할게요. 얘는 지지하는 거죠. Advocate 이 단어 꼭 알아두시고 지지, 동의하는 거죠. 그 다음에 contradict 이거 원래 이제 모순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반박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refute 이런 단어. 그냥 argue가 나와도 여러분 이거 반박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또 이런 거 배웠던 것 같은데 challenge 이런 게 나와도 다 반박이 됩니다. 알겠죠? 단어 문제 나올 수 있고요. Demanding은 여러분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거. 예, hard요, hard. 알아두시고 outright lie라고 하는 것은 노골적 거짓말, exaggerate 과장하는 거죠. Invent a story 이야기를 지어내는 거죠. 오케이. 그다음 plausible 알아두세요. 그럴듯한 이런 그럴듯한. In case 주어 동사. In case 여기 that이 있는 거예요. In case that 주어 동사. 뭐뭐한 경우에 경우를 대비해 이렇게 해석하세요. 뭐뭐한 경우를 대비해. Subsequent는 후속의란 뜻이죠. 오케이. 네, 여기까지 보시면 단어 정리까지 됐죠? 오케이. 넘어가죠. 자, 내용은 어렵지 않으니까 문법적인 거 보는데 일단 do so가 중요해요. 이거는 이거라고 했습니다. 서로에게 거짓말을 할 때 그들은 숨김으로써 그렇게 한다. 그렇게 한다는 거짓말을 한다. Do so, do가 받은 것을 lie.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역시 핵심은 숨김으로써 핵심이니까 이런 거 이제 빈칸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거, 이게 중요해요. 이 they가 가리키는 것은 concealment예요. 사람 아닙니다. 이거 숨기는 것들 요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글쎄 어법상은 막 중요한 거 없는데 여기 예. 여기는 수동태니까 정보가 제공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관계대명사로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을 지지하거나 반박하는 더 많은 증거. 자, 근데 여긴 제공되는 것이었고 아까 여기는 제공이 되지 않는 거죠. 이런 거 빈칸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Concealment는 어떤 정보도 제공되지 않는다. 그죠? 다음에 게다가 연결사 아니면 이 부분 삽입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기 이제 이 concealment가 숨기는 것의 또 다른 장점이니까 여기 첫 번째 장점이고 또 다른 장점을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연결시켜서 연결사 문제나 삽입 나올 수 있습니다. When telling a lie and exaggerating, 이건 이제 분사 구문이죠. 그러니까 이건 원래 문장이 when they로 갈게요. When they tell 이거고요. 그다음에 when they exaggerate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이 부분 that sounds plausible 이것도 중요한데 이 sound란 단어는 이 형식으로 쓰였을 때 sound 뒤에 형용사가 나와서 뭐뭐하게 들리다 이런 뜻이었죠. 뭐뭐하게 들리다. 그래서 그럴듯하게 들리는 이야기. 이게 그럴듯, 이게 형용사가 해석은 그럴듯하게 들리느니까 부사처럼 보이지만 형용사가 와줘야 된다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그래서 그럴듯하게 보이는 이야기. 왜? 이 결국에는 plausible은 스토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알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세요. 이 보어의 개념이죠. 나 whereas는 반면에 라는 뜻이죠. While하고 똑같아요. While. 예. Nothing needs to be invented when concealing information. 이것도 마찬가지로 when they conceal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어떤 것도 개발될 필요가 없다. 발명될 필요가 없다. 지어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수동태인 거 잡아두시고. 자, 그 다음 8번. Another problem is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과장을 할 때의 또 다른 문제점은 liar들은 need to remember the details. <laughs> 그죠? 여러분들 거짓말 해봤어요? 하나의 거짓말은 계속해서 큰 거짓말을 낳습니다. 이게 나중에 이제 큰일 나요. 예, 처음에는 그냥 약하게 시작했는데 나중에 사람 죽이는 것까지 가져야 돼요. 아니면 내 친구를 아주 그냥 쓰레기로 만들어 버리던가. 예, 분명히 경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예, 하지 마세요. 아니면 그냥 숨기세요. 오케이. 좋은 지문이네. 이거 왜 읽어야 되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좋은 지문이네.
여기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거랑 they provided랑 요거랑 좀 잘 이해해 두세요. 이거는 정보가 주어라서 수동태로 제공이 된 것이고, 그죠? 여기는 they가 주어인데 they는 누구냐면 liar들이에요. 예, liar들이 제공했던 거니까 그게 능동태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 그래서 거짓말쟁이들은 그들이 제공했었던, 즉 말했었던 세부 사항들을 기억해야 된다. In case that이라고 했어요. 뭐뭐한 경우에 대비해서. The topic of the lie 이렇게 끊고요. The topic이 주어 that절에 comes가 동사가 됩니다. Subsequent occasion, occasion은 어떤 상황 정도로 생각하세요. 상황 여기서는. 그래서 후속의 어떤 상황에 그 거짓말을 해서 그 상황은 모면했지만 그 다음에 또 어떤 상황이 왔을 때 대충 여러분들 그려지시죠? 경험 있을 겁니다. 예, 그런 상황이 왔을 때를 대비해서 세부 사항들을 다 기억해놔야 돼. 뭐야? 야, 너 이날 여기 갔었다며 왜 이 영수증 이런 게 나와? 뭐 이런 거. 너 뭐야? 그때 너 그날에 친구들이랑 PC방 갔었다면서 왜 지금 말하면 왜 치킨 먹었다고 말 바꿔? 뭐 이렇게. 그죠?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제 경험담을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네, 어쨌든. 자, 그런데 연결사. Moreover이랑 however. 연결사 두 개 잡아두시고. They don't need to remember anything if they don't provide information. 만약 그들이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그럼 여기서 they는 누굽니까? 이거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이게 지칭 추론도 나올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they는 거짓말을 이제 한 똑같이 거짓말쟁인데 말을 한 사람들, 얘네들 말을 안 한 사람들. 그죠? 예, 그렇게 여기에 이렇게 when they, when they 이렇게 바꿔가지고 지칭 추론 충분히 나오죠. 여기 1번, 여기 2번, 뭐 여기 3, 여기 3번, 4번, 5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은 5번이겠죠. 그죠? 지칭 추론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f they don't 요거는 바꾸면 unless로 바꿀 수 있죠. Unless they do provide. 자, 여기서 근데 do는 안 써도 돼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잡아두시고 연결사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지칭 추론, 어법, 어법은 막 낼 만한 건 사실 별로 없어요. 이런 거 내용 좀 알아두시고 흐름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되고 빈칸 같은 거 아니면 주제. 주제는 결국에는 그 concealment의 장점이네요. 이게 말하는 것보다 좋은 점 뭐 이런 거. 예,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만화 한번 봐볼까요?
수사관들의 정보를 숨긴다면 쓸데없이 열 꾸밀 필요도 없고 아, 이래서 묵비권 행사하는 거네. 아, 묵비권 행사하겠습니다. 변호사 불러주세요 이거죠. 괜히 거짓말 했나? 거짓말 탐지 검사까지 한다고 내가 뭐랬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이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기까지 12강 수업 12번 아 11강의 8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